건조한 날씨가 이어지면서 비 소식 기다리신 분들 많으실 텐데요. 내륙 일부 지역에 약하게 빗방울이 떨어질 수 있겠지만 양이 워낙 적어 건조함을 달래주긴 어렵겠습니다. 내일 오후부터는 바람도 약간 강하게 불면서 화재 위험이 높겠는데요. 불씨 관리 계속해서 잘해주시기 바랍니다. 구름이 볕을 가리면서 오늘 종일 더위가 주춤했는데요. 내일 아침까지는 기온이 예년보다 2, 3도가량 낮겠습니다. 낮부터는 기온이 올라서 오늘보다 1, 2도 높겠는데요. 일교차가 크게 벌어지는 만큼 건강 잘 챙겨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밤부터 내일 아침까지 내륙에는 안개가 끼겠고요. 오전부터 맑은 하늘 드러나면서 자외선이 강하겠습니다. 자세한 지역별 내일 날씨 보겠습니다. 내일 세종과 논산의 아침 기온이 12도로 출발하고요. 한낮 기온은 공주와 대전이 28도까지 오르겠습니다. 충남 북부 지역의 아침 기온은 천안과 서산이 11도, 한낮에는 아산이 27도를 보이겠습니다. 충남 남부 지역의 아침 기온은 서천 12도, 보령 13도로 예상되고요. 낮 기온은 청양과 부여가 26도를 보이겠습니다. 오늘 밤까지 서해 중부 해상 곳곳에 안개가 짙게 끼겠고요. 내일 오후부터 서해 중부 먼바다에 바람이 차차 강해지겠습니다. 항해나 조업하는 선박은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이번 한 주 대체로 맑은 날씨가 이어지겠고요. 지방선거가 치러지는 모레부터는 다시 30도 안팎의 더위가 이어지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
네, 7시 뉴스 오늘 준비한 소식 여기까지입니다.
네, 지방선거 후보자 방송 연설 관계로 조금 일찍 마무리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